기본이죠.
천리행군을 마친 사람만이 특전사다.
아, 이거 조심스럽게 말해야 되는데, 이거.
천리행군은 꼭 필요하다. 이걸로 다 얘기는 끝나는 건가? 아니면 또 다른 얘기가 <laughs> 더 이상의 센 훈련은 없다.
아유, 또 있죠. 또, 또 있죠. 예, 예. 왜 끝판왕인가를 제가 지금 설명드릴게요.
삼십팔 년 군 생활 중에 특전사가 몇 년 정도 이렇게 활동하셨?
어, 대대장, 여단 참모장, 음. 여단장, 사령부 작전계획과장. 짧게 짧게 이렇게 하면서 실제로 이제 초급 장교 때는 없었고 고급 장교 때 이제 주로 가 있었죠.
음. 특전사분들은 다 이제 그 뭐야 직업군인들 아닙니까?
그렇죠.
지휘, 통제하는 게 더 어렵지 않습니까?
대대장 입장에서 봤을 때 또 간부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특전사는 강한 이유가 또 하나 있어요.
예, 예. 음,
여기서 말씀드리는데 특전사의 지휘체계는 다른 보병부대하고 조금 달라요.
음, 아,
다른 데는 계급의 차이가 제대 단위로 이 단계 차이가 나요. 이 단계 차이가. 음. 제가 여단장 완스타지 않습니까?
예,
바로 보병부대는 연대장 대령이 되죠.
음,
근데 특전사는 바로 그 밑에 중령, 중령급 대대장이 바로 있다는 거예요. 이 단계 차이가 있으니까 지휘체계가 훨씬 강한 거죠.
아,
그 다음에 대대장 밑에는 지역대장들이 있지만은 실질적인 지휘관들은 바로 대위급 지휘관들이 있다는 거예요.
아,
그래서 음. 이 지휘체계가 다른 부대보다 엄청나게 강하다. 계급의 차이가 크니까. 그다음에 갭도 있고. 특전사의 장점은 뭡니까? 지원한 부사관들이기 때문에 최소 복무기간이 사 년과 오 년, 이미 군대의 전술적인 전기, 훈련의 상태가 높다는 거죠. 최초에 부사관으로 들어왔을 때는 신체 조건이 개발푸근하지만 한 삼 년 차, 사 년 차 가면 건장한 상태가 전부 다 돼요.
병기가,
그래서 강력한 지휘체계, 강인한 장병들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나는 스페셜하다. 음. 나는 특전맨이다. 나는 스페셜하다. 이러한 자존감이 세 개가 어우러지기 때문에 특전부대는 강하다. 지금 현역으로 있으신 분들이 음. 옛날보다 더 현명하고 더 강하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왜 육군이 제가 알기, 제가 평가하기로는 세계 한 삼 위의 육군력을 갖고 있지 않나 이런 생각도 해요. 왜냐하면 보십시오. 칠십억, 팔십억짜리 케이 투 전차로 무장돼 있고 아파치 헬기 화력이 일개 사단하고 맞먹는다는 거 아닙니까? 근데 지금 아파치 헬기들이 딱 우리 육군이 또 무장이 돼 있어요.
그쵸. 헬기부대,
그 다음에 세계에서 제일 가는 케이 나인 자주포로 돼 있는데 우리 군이 전체 케이 나인 포로 무장돼 있습니다.
자주포,
아마 기동력과 화력이 제가 볼 때는 북한의 보다는 하여간 중국군 정도 상대할 수 있는 능력이 되지 않나.
그쵸.
천리행군은 사실은 힘든 것뿐만 아니라 대단히 위험한 훈련이다.
음.
제가 근무했던 시기가 천구백구십칠 년이에요. 근데 제가 그 당시에 이십일 대대장이었어요.
구십칠 년도
근데 인접돼 있던 그 옆에 대대가 일 년 뒤에 천리행군을 나갔어요.
이십일 대대
똑같은 모델로다가 훈련 모델로.
음.
근데 그때 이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특전사 천리행군 중에서 최악의 사고, 민주지산 사고가 난 거예요.
민주지산.
예, 그래서 이거는 방송에도 많이 나와 있는데, 영상도 많이 나와 있는데, 이때 천리행군을 하면서 여섯 명이 죽었어요.
저도 얼핏 들어봤어요. 예, 민주지산 사고. 음.
거기 중대장
아, 훈련 중에? 여섯 명 중에?
천리행군 중에. 이게 철, 그래서 제가 위험하다는 표현을 하는 거예요.
아, 아니, 왜 걷다가 왜?
그 민주지산 그쪽에서 천리행군 한 오 일차 정도 됐는데, 거기 중대장 일 명과 중사 일 명, 하사 네 명이 그러니까 순직을 했죠.
예.
순직을. 특전사 천리행군 중 최악의 사고인 민주지산은 천리행군 오 일차 되는데 한 시에 부대가 완전 출발해갖고, 야, 저쪽 산을 넘어서 저녁을 먹자 하고선 이백 명이 쭉 간 거예요. 근데 사월 첫날이에요. 사월에 대기상이변을 만난 거예요. 출발할 때는 비만 왔는데 그 민주지산 칼능선에 이백 명이 쭉 늘어서 있는데 아무도 예측하지 않은 기상이변이 된 거예요. 돌풍과 우박과 삼십 도까지 내려가는 체감온도가 내려가는 부대원이 탈진, 뭐 낙오자, 무조건 산을 내려가야 된다.
네.
왜냐면 이거 한겨울을 만난 거니까. 하도 추우니까 이 무전기 유니트가 다 얼어붙어 갖고 구조 요청도 안 되고. 그래서 이제 부대가 이렇게 사방에 흩어져 갖고 이제 그 밑으로 내려오는 과정에서 여섯 명이 죽었어요.
아,
저체온증이라는 게 군대에서 이제 생긴 거예요. 저체온증. 그전에는 없었어요. 근데 저체온증.
저체온증?
이 환자들을 발견했을 때는 따뜻한 방에 갖다 놓고 빨리 온도를 높여줘야 되는데 그 전까지는 그게 없었던 거예요.
아,
산속에서 얼어붙어 있는 사람들을 구조해 왔는데 앰뷸런스에 싣고 그것을 빨리 병원에 보낸다는 조치를 한 거죠. 그래서 이, 이 민주지산 사고 이후로 저체온증에 대한 개념이 군에 들어왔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교훈들이 많습니다.
아유, 저체온증.
그래서 뭐 팀이 흩어진 데서 이제 사망자가 나오고, 아니, 뭐 슬픈 얘기라 요까지만 하겠습니다.
그 밤에 인접대 되니까 야간에 벨소리가 계속 울리는 거예요.
벨소리가?
옆에 때 되니까 같은 아파트에 사니까 인접대대에서 행군 중에 사고가 났습니다. 한 명이 죽었습니다. 두 명이 죽었습니다.
아, 그걸 계속 현장, 아, 아,
밤에 잠을 자다가 좀 부대 여단으로 이제 들어갔고, 그다음에 그 다음 다음 날 이제 현장이 정리되고 부대원들이 다 부대로 여단으로 복귀하지 않겠습니까?
음, 나가시고.
그때 새벽에 이제 가족들이 오뎅 국물 뭐 해갖고 준비해갖고 내리는데, 그때 여섯 명을 잃은 인접 대대원들이 트럭에서 내리는 그 처절한 장면들.
아,
그래서 저는 그 생각을 했어요. 거꾸로 야간에 벨소리, 새벽에 들어오는 동료를 잃은 부대원의 처절한 모습들. 음. 야, 진짜 지휘관은 똑바로 해야 된다. 지휘관은 강하게 훈련하고 장병의 안전과 생명을 책임지기 위해서는 더 큰 고민을 하고, 내 부하를 보존하는 게, 내 부하의 생명과 안전을 책임지는 길은 역으로 평소에 강하게 훈련시켜야 된다. 평소에 흘린 땀 한 방울은 전장에서 피 한 방울과 똑같다는 말은 저는 절실하게 느낍니다. 그래서 특전사의 천리행군 스페셜한 것들 지키고 유지하고 강하게 나가야 된다. 그래서 민주지산 사고는 사실은 제가 한 번도 얘기를 안 했는데, 특전사 천리행군이 힘들기만 하다는 표현은 맞지 않다.
다 아시던 분들, 아, 슬픈 얘기네요. 슬픈 얘기네. 음,
힘들고 플러스 위험한 훈련이다.
위험하다.
그래서 스페셜하다.
지휘관 입장에서 안전하게 해야 될 의무가 있는 거잖아요.
음. 그렇죠.
책임, 책임이 있고,
당연히, 당연히 그렇죠. 현재 계신 뭐 군에 계신 분이나 그 조직원들을 갖고 계신 분들은 시간 계실 때 민주지산 영상들을 찾아서 보시면서 아, 어떻게 그 우리 부대, 음.
음,
우리 부하들을 또 우리 조직원들을 생명과 안전을 보호할 것인가, 이런 것들을 한번 생각하는 시간을 뭐 가질 수도 있겠다 하는 것들은 뭐 제언을 드리고 싶어요. 특전사 대대장을 어, 지난번 편에 아마 초짜라고 소개했던 것 같은데, 처음 하다 보니까 천리행군을 시작하려니까 옆에 우리 주임원사와 이렇게 와서 건의를 하더라고요. 통상 지금까지 천리행군 시작 전에 힘든 훈련이기 때문에 돼지를 잡고 막걸리를 전부 다 먹여서 천리행군을 출발시켜야 된다.
음,
근데 제가 이제 그랬던 것 같아요.
사기를 높여, 사기를.
사기를 높여야 된다는데 제가 딱 주임원사와 대대원 앞에, 야, 나는 싸구려 막걸리로 우리 대대원의 사기를 높이고 싶지 않다. 천리행군을 다 마친 다음에 우리가 얻는 그 사기를 나는 먹고 싶다. 다 같이 천리행군을 백 퍼센트 완전히 완수한 다음에 우리가 훈련을 마쳤다는 그 뿌듯함과 그 자부심으로 우리의 사기를 만들자. 자, 거룩한 말씀을 한 거죠.
어우.
거룩한 말씀을.
야, 이거 별로 좋지 않은 말씀인데.
아니야, 아니야. 거룩한 말씀을 이제 말 그대로 초짜 대대장이니까 하니까 천리행군 네 번 한 사람, 여섯 번 한 사람, 여덟 번 한 사람이 있는데 나중에 주임원사가 그러더라고요.
어, 베테랑들, 베테랑들 있을 거예요.
대대장님, 지금 난리 났습니다. 왜?
어.
대대장이 말이야, 우리를 어떻게 생각하는 거야. 이 큰 훈련하는데 돼지 하나 못 잡고 말이야, 막걸리 한 잔 못 준단 말이야. 나는 진짜 이제는 힘들어갖고 저 대대장하고 하면 내가 완전히 죽겠다. 나는 딱 훈련이 끝나는 순간 전부 다 전역 지원서를 내겠다. 전역 지원서를 낸다는 분위기가 아주 심각하다고 주임원사가 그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랬죠. 아, 그래요? 자, 그러면 지금 우선 먼저 전역 지원서를 다 받으세요. 그리고 훈련 끝난 다음에 내가 다 처리한다고 얘기하세요. 그랬더니 일단은 전부 다 안 내고 들어가서 내겠다고 하고 천리행군을 다 마치고 천리행군 저 전역 지원서 내겠다는 사람들 많았지 않습니까? 전부 다 받아오세요 그랬더만 전부 다 그때는 이미 훈련을 끝나고 사기가 최대한 훈련을 더 완벽하게 확실하게 했다는 그 사기가 더 중요하다. 특전사에 정말 오 년 십 년 근무했는데 이 천리행군 정도 다 같이 하고 이게 천리행군 정도는 우리가 완전히 쉽게 가야지 스페셜한 거 아니냐. 근데 하고 났더니 그건 아니더라고요.
안 해보셨으니까.
<laughs> 안 해봤으니까, 나는 안 해봤으니까, 야, 이 정도 못하면 무슨
근데 만약에 예, 반복할 수 있다 그러면 어떻게 번복하실 생각 있으셨던 겁니까? 지금 지금은 <laughs> 백이고 완전 선.
그렇죠. 지금은, 지금은 저, 하, 당연히 막걸리 한잔 하고, 야, 잘하자 하고 하죠. 그 당시에는 근데 이 삼십 대 후반의 젊은 대대장의 그 마음속에는, 야, 특전사 정도면 내가 처음 왔기 때문에 특전사 정도면 이거 뭐 천리길 막 한 걸음에 달려가지.
야, 대단한 소신을 갖고 계셨네. 삼십 대 후반. 야, 선무당이 사랑답니다.
이 정도는 특전사가 단순히 스페셜한 훈련을 하기 때문에 강하다고 보지 않아요.
<laughs>
반합 뚜껑 속에 담겨있는 솔선수범, 이것들이 있기 때문에 강하다고 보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그렇죠.
아, 솔선수범 있다.
이 이제 지역대 행군하는데 제가 밤에 이렇게 행군하는데 쭉 네. 지역대를 따라서 이제 같이 행군했어요. 근데 잠깐 쉬는 시간에 네.
음,
누가 계곡 속으로다가 걸어가더라고요. 그래서 혹시 이탈하는 거 아닌가 유심히 봤더니 우리 부중대장이에요. 주, 중위, 중위 부중대장이 이 사월이니까 그 계곡물도 잘 안 흐르지, 흐르지 않지 않습니까?
그쵸.
그러니까 얼음물도 있고 계곡 속에는.
아직까지는 얼음, 얼음, 얼음물도 있죠. 계곡 속 춥죠.
근데 그 반합 뚜껑, 옛날 말로는 반합 따까리라고 해요.
네. 따까리.
노란 따까리에 한 방울 두 방울 떨어지는
음.
그 물을 받아갖고 가서 처음 들어온 하사의 양말을 벗기고 그 바닥에만 이렇게 살살 있는 물로다가 발가락을 닦아주더라 이거죠.
음.
그것을 보고 저는 그렇게 생각했어요. 야, 천리행군만이 강한 것이 아니다. 바로 천리행군 속에는 저렇게 반합 따까리, 반합 뚜껑 속에 보이지 않는 저 어린 간부들의 부하에 대한 사랑과 어떤 솔선수범의 마음들이 뭉치고 뭉치기 때문에 바로 천리행군은 스페셜한 것이고 특전사는 강한 것이다.
음.
그래서 저는 항상 천리행군 하면 반합 뚜껑의 부하사랑, 반합 뚜껑의 솔선수범. 특전사 훈련이 강한 이유는 스페셜한 것이다. 반합 뚜껑이 있기 때문에 강하다.
더 강하게 만든다.
그렇죠. 힘든 훈련 속에서 그런 것들이 바로 단절이 생기고 서로 간에 전우애가 생기면서 실제 전쟁이 벌어지면 진짜 충성, 진짜 충성. 목소리로 백날 짓거리고 거룩하게 막 위에 사람이 얘기해서 진짜 충성 생기지 않습니다.
그 뭔가
그 초임하사는 그 반합 뚜껑에 한 방울, 두 방울 그, 그걸 갖고 와서 내 발을 닦아준 저 중위 부중대장에게 그 초임하사는 앞으로 군대 생활하면서 충성을 다한다는 거죠.
그렇죠. 충성을 바치겠죠.
육군 중위가 뭐합니까? 스무 살 인전 초입이에요.
그렇죠. 중이면은.
근데 인저 갓 저 군에 들어온 우리 하사 한 십 대 후반이죠.
음. 어쨌든 이제 강한 부대는 이런 혹독한 훈련 과정 속에서 이런 것들이 섞여야지.
그렇죠. 그래서 섞여서 강해진다. 전사는, 이 전사에는 여러 가지 뜻이 있죠. 뭐 조직으로 말하면 조직을 살릴 사람, 군대로 말하면 정말 전투에서 승리로 이끌어갈 사람. 전사는 거저 주어지지 않는다. 진짜 영향력 있는 사람을 만들기 위해서 영향력 있는 병사를 만들거나 영향력 있는 군인을 만들거나 영향력 있는 조직원을 만들기 위해서는 그 사람에게 두려움과 공포를 극복할 수 있는 기회를 줘야 된다. 자기의 부하, 자기의 조직원에게 두려움과 공포를, 공포를 줄 수 있는 기회를 주지 않는 지휘관과 상사는 직무유기다. 이렇게 생각해요. 두려움과 공포를 겪어본 사람만이 다음 단계로 넘어갈 수 있고 자기 성장의 기회를 가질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전사는 거저 만들어지지 않는다. 두려움과 공포를 줄 수 있는 기회를 그들에게 주는 상관, 지휘관, 상사가 돼야지 진정 그 조직은 강해지고 발전하는 것이다. 아, 제가 얘기했는데도 이거 되게 멋있는데요.
아, 이거 뭐 찡하네요.
어? 그죠?
그 하사 같은 경우에, 예, 예.
아, 제가 눈물이 지금 순간적으로 그 시절을 생각하니까 눈물이 핑 돌잖아요. 더불어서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게 솔선수범.
어,
솔선수범은 특별하거나 거창하지 않다는 거죠. 바로 내 주변 속에서, 반합 뚜껑 속에서 바로 솔선수범은 반합 뚜껑 속에서 싹트고 피는 것이다. 솔선수범 거창하거나 특별하지 않아요. 지금 사회에서 공정과 정의니 공정과 상식이니 뭐 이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저는 바로 이 공정과 상식은 바로 윗사람부터 내가 할 수 있는 거 솔선수범하면 됩니다. 이분들한테 저는 반합 뚜껑 하나씩 쭉 선물해드리고 싶어요. 이 반합 뚜껑 속에 맺힌 천리행군 속에 맺힌 이 사랑 전후에 이것이 조직을 강하게 하고 음?
맞습니다.
내가 아끼는 부하를 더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음,
저는 누가 군인은 무엇을 먹고 삽니까? 묻는다면 자신 있게 군인은 이슬을 먹고 삽니다.
이슬,
여기서 이슬은 명예다.
명예, 명예.
예, 군인은 명예다.
그렇죠.
제가 천리행군을 하면서 새벽에 이슬 맞은 우리 부하들이 새벽에 탁 계획된 목표 지점으로 들어오는 음. 모습을 보면서 음. 전부 다 야밤에 계속 걸었으니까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그 다음에 옷은 이슬에 맞춰서 축축하고 군장은 무겁겠죠. 얼굴은 힘이 드는 건 새하얘지고 음. 너무나 아름다운 모습이에요. 아, 저게 요정이구나. 저게 이슬 먹은 사람의 모습이구나. 그래서 저는 이 천리행군 얘기를 하면서 군인은 무엇으로 먹고 사는가?
음,
이슬을 먹고 산다. 그래서 우리 군대가 가장 강한 모습은 이등병으로부터 대장까지 누가 혹시 무엇을 먹고 사냐고 묻거들랑 나는 이슬을 먹고 삽니다 하고 얘기할 수 있을 때 음. 오로지 내 임무와 저 북한만을 바라보면서 어, 내 임무에 충실했을 때 우리 군대는 강해지는 것이다. 제가 근무했던 모든 부대를 사랑합니다. 특전사는 특별히 어, 제 마음속에 큰 부분을 차지하기 때문에 이렇게 강하게 말씀드린 거지, 제가 근무했던 모든 부대를 잊을 수 없는 부대들이죠.
그렇죠. 모든 부임하셨던
다 나의 군대 생활에 잊을 수가 없죠.
제 가슴속에 특전사면으로 오늘 기억하는 걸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마음속에도
<laughs> 그냥 제, 그러니까 제 마음속에, 제 마음속에 특전사를 사랑하고 저는 특전맨이다. 나는 스페셜했던 적이 있었다. 그래서 네. 나는 스페셜한 사람들을 사랑한다. 특전사의 가장 큰 운이 안 되면 되게 하라.
살다 보면 안 되는 일이 있는데 안 되면
예. 되게 하라! 줄!
단결!